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국을 두고 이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마치 움직이지 않는 세계 최강의 불침 항공모함이다. 그 말 한마디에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일제히 주목했습니다. 일본과 중국 사이에 떠있는 고정 항모, 북·중·러 삼각 포위망 한복판에서 그 셋 모두와 맞설 수 있는 나라. 2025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위협적인 미사일 보유국 top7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중심에는 탄두 중량 9톤, 괴물 미사일 현무-5가 있습니다. 500km 밖 목표물을 단 한 발에 증발시키는 괴력, 금수산 태양궁전, 버튼만 누르면 바로 초토화됩니다. 그리고 압도적인 화력의 다연장 로켓 천무, 12발을 동시에 쏘아 지상 전장을 순식간에 황무지로 만듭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K9 자주포는 유럽 전역에서 명품 화력으로 인정받고 있고, K2 흑표 전차는 독일 레오파르트 2를 긴장시킬 유일한 전차입니다. 그리고 결정타 일본도 부러워하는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 스텔스, 초음속, 자국 개발 AESA 레이더까지 갖춘 이 전투기는 한국의 공중전력을 단숨에 상위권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제는 땅도 하늘도 압도합니다. 대한민국은 단순한 국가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최강의 K 항공모함입니다.